이것 보세요. 오늘 백봉이도 보세요. 엄청 많이 컸죠? 근데 뭔가로 놀고 있어요, 지금. 뭘로 노냐면은 저 자기 털을 하나 뽑힌 거를 갖고 지금 놀고 있는 거예요. 저거 이제 저거 갖고 이제 놀고 있는 거랍니다. 먹으면 안 돼. 이거 갖고 지금 놀고 있는 거예요. 요거 이제 또 물었어요. 또 하네요, 저기. 안 돼, 안 돼. 먹으면 안 돼. 아무튼 엄청 많이들 커서 지금 밖에 뛰어나올까 말까들 하고 있어요. 전부 다들. 근데 지금 털이 이렇게 복실복실거린 거예요. 털이. 그 외에는 뭐 털 외에는 크게 뭐, 그러니까 몸은 아직 그렇게까지 크진 않은데 털이 이게 지금 많은 거예요. 이거 보세요. 이렇게 많아요. 털이. 털이 복실복실복실한 거랍니다. 근데 쪼면은 수컷이 쪼면 아파요. 지금 수컷이 어느 애인가 하면은 이리 와봐봐. 수컷이 넌가? 아니다. 여기 아니고 여기 벼슬이 없네요. 수컷, 아니 잠깐, 벼슬이 예, 없고 요 녀석이 수컷이에요. 요 녀석이 지금 벼슬이 있죠. 벼슬이 있어요. 얘가 수컷이에요. 지금 노느라고 아침에 난리가 아닙니다. 삐비비비비비 거리고 난리들이 아니에요. 얘가 지금 수컷이에요. 얘가 벼슬이 있죠. 그 나머지는 이제 벼슬이 없어요. 얘는 암컷이고 얘네가 이제 수컷이에요. 이제 모이도 갈아주고 해야 되는데 아무튼 엄청 많이 컸어요. 와, 닭이에요, 닭. 근데 예쁘답니다. 엄청 예뻐요. 무게도 어마어마해요. 무게도 어마어마하답니다. 이게 지금 전부 털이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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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지금 무지 커 보이는 거거든요. 근데 실제로 아직 그렇게까지 크진 않아요. 그리고 여기는 부화기에 넣어놨죠. 제가 다섯 알 넣었어요. 지금 며칠 남았나요? 14일 남았죠. 근데 이건 이제 제가 청계알을 급하게 넣느라 냉장고에 한 일주 정도 있었나? 그걸 넣은 거예요. 근데 이제 부화가 잘 될지 아무튼 두고 보겠습니다. 이건 이제 아시는 분들이 제가 이제 이 닭들을 키우기로 해서 우선은 키워보기로 했거든요. 키운 데까지. 그래서 못 드려서 이제 하나나 두 개씩 드리려고, 한 마리나 두 마리씩. 얘가 수컷이에요. 벼슬이 있고, 얘는 이제 벼슬이 없고, 보시면 이제 잠깐만, 잠깐만. 삐비비비 거려요. 삐비비비. 이렇게 머리가 위로 올라지. 얘는 암컷이죠.
암컷도 모양이 다 틀려요. 모양이 다 틀려서. 근데 수컷은 살짝 짝짝짝짝짝 쪼아요. 근데 얘는 좀 싸나운 편이에요. 제가 보니까 수컷이라 좀 싸납고요. 암컷들은 아직 순해요. 얘는 순하답니다. 그리고 얘도 보시면 얘가 수컷이네요. 암컷이 저기 작은 녀석이 한 마리 있어요. 여기 꽁지도 있고 저 뒤에 있는데. 아무튼 감사합니다. 오늘도 건강하세요. 잘 컸죠? 그러니까 아침마다 이렇게 열심히들 놀아요. 삐비비 삐비비 하면서 잘 때도 약간 소리를 내는 듯하고 크게 내진 않는데 삐비비 삐비비 하면서 열심히들 논답니다. 오늘은 청소도 해줘야 되고 모이랑 물도 갈아줘야 돼. 근데 지금 등치도 이제 점점 크면 이제 옮겨주긴 해야 되겠죠. 근데 우선은 여기서 잘 놀고 있습니다. 털이 이 정도예요. 이 정도. 잘 크죠? 엄청나죠? 네, 감사합니다.